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일반대학원 정치학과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고요. 이천십삼 년부터 일 년 동안 캘리포니아에 있는 유씨 버클리에서 교환학생을 했고요. 그 이후에 워싱턴 디씨에서 씨에스아이에스라는 싱크탱크에서 육 개월 동안 인턴 생활을 했습니다. 처음 제가 교환학생으로 미국에 갔을 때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언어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충분한 영어 교육을 받았고 또 나름 괜찮게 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직접 가서 원어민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부족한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처음 한 이 개월 동안은 영어가 잘 안 되고 친구도 못 사귀다 보니까 굉장히 우울증도 걸리고 힘들었었는데, 영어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영어 학습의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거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영어 학습의 목적이 읽기, 쓰기냐 아니면 말하기, 듣기냐에 따라서 처음부터 이제 공부하는 방향이 조금 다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통적인 한국의 영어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문법 위주의 학습을 해왔습니다. 물론 이것이 많은 단점도 가지고 있지만 어떤 지식을 어, 책으로 습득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가 교환학생을 갔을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이 너무 문법에만 맞추어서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없어지고 틀릴 걸 두려워서 제대로 말을 못하게 되었는데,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과정이 제일 힘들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애로우 잉글리시에 대해서 특강을 듣고 그리고 책을 접하게 되었는데, 이것을 통해서 제 영어 학습법에 대해서 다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 영어라는 것이 한국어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책에서 잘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조사를 통해 가지고 단어의 문장 성분이 구성되는 토씨어라면, 영어 같은 경우에는 그 단어의 위치에 따라서 문장 성분이 달라지는 위치어라는 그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 문법에서 가르치다시피 뒤에서부터 영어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사고 방식처럼 영어를 앞에서부터 뒤로 밀고 나가는 그러한 해석법, Arrow English가 저는 굉장히 영어 회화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애로우 잉글리시를 지금까지 문법 위주의 한국식 영어 교육에 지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실생활에서 진짜 살아있는 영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를 원어민이 사고하는 방식대로 그렇게 앞에서부터 쭉 밀고 나가는 그러한 영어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영어 학습을 하면서 영어가 가지고 있는 또 한 가지 중에 특징이 바로 이미지 중심의 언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애로우잉글리시 책을 보면 영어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이미지를 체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 안에 문장의 순서대로 그 이미지가 그려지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어서 반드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